안녕하세요. 알유심정입니다. 오늘은 상담대학원 또 심리상담사의 어떤 진로 쪽으로 이렇게 한정되어 있게 보지 않고 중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또는 대학을 가서 전과나 또 다른 전공의 진로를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심리학과의 어떤 다른 분야, 여러 개의 분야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심리학과를 전공하면 어떤 진로들을 택할 수 있는지 전반적으로 좀 훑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국심리학회 홈페이지를 찾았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PPT를 만들어서 보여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일단 학회 내용이 정말 잘 정리가 돼 있어서 이걸 중심으로 같이 훑어보면서 여러분들하고 좀 잘 살펴봤으면 좋겠고요. 저하고 영상을 다 보신 이후에 이 사이트 링크를 가서 개인적으로 또 찾아보고 공부를 하시는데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일단은 홈페이지를 같이 훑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일단 이 심리학회 홈페이지 제가 링크를 여기 description 안에 걸어둘 테니까 여러분들이 들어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로그인하지 않아도 이 진학 및 취업 정보는 다 보실 수 있으니까 네, 들어가셔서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우선 저희 심리학 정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심리학에 대한 얘기가 잘 나와 있고요. 심리학회 회원 규모가 이렇다. 꽤 오래전에 업데이트한 거라서 이거보단 더 많을 것 같습니다. 일단 분야는 14개의 분야로 돼 있고요. 임상, 상담, 산업 및 조직심리학, 사회 성격심리, 발달, 인지생물심리, 문화 및 사회문제심리학, 건강심리학, 여성심리학, 소비자 광고, 학교, 법정, 중독 코칭 등과 같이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심리학 분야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심리학과인 학부를 전공한 것만으로는 전문가라고 얘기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사실 학부에서는 이런 과목들에 대해서 단편적으로 다 배워요. 제가 학부 때 심리학과를 전공했을 때 임상심리학 공부하고요. 상담, 산업 및 조직, 사회 성격 발달, 인지, 그리고 소비자 광고 심리, 중독 심리 이런 것들을 대충 공부합니다. 공부하는데 이런 걸 한 편 한 편 한 편 수업을 다 들었다고 해서 그 분야의 전문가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어렵잖아요. 그래서 학부 때 공부를 한 이후에 대학원에서 보통 이렇게 분야가 더 세부적으로 나누어져서 전문가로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심리학과는 학부 전공만으로는 전문가라고 보기가 조금 어렵고 대부분의 심리학과 출신들이 대학원 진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심리학과의 전공을 정했다고 해서 나는 이 5, 15, 14개 분야 중에서 어떤 한 분야를 딱 결정하기보다는 들어가서 이러이러한 분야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하고 세밀하게 다뤄본 다음에 대학원에 가서 더 전문적으로 공부할 분야를 정하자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더더욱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전공 지망자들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대학교에 있는 이제 우리나라 국내에 심리학과가 있는 대학교들이 이렇게 소개되고 있어요. 지역별로. 강원도, 그리고 경기도, 경상남도, 경상북도, 광주, 대구, 대전, 부산, 그리고 서울, 네, 전라남도, 전라북도, 충청남도, 충청북도, 사이버대학에 이르기까지 다 심리학과가 개설되어 있는 학교들의 정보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 홈페이지도 다 이렇게 링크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살고 있는 지역 또는 내가 관심 있는 학교들을 서치해서 찾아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학교 네임밸류가 굉장히 중요해서 그 학교 전공이나 나의 흥미 적성보다는 학교 네임밸류로 이제 학교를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되면은 물론 이제 네임밸류 부분에서는 만족스러울지는 모르겠지만 전공이 완전 다르게 돼버리면은 진로가 이제 달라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학교의 네임밸류보다는 일단은 저는 그 전공을 선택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심리학과가 있는 학교들을 좀 잘 살펴보시고 나에게 좀 잘 맞는 학교, 성적에 지금 맞는 학교들을 찾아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좀 학교를 살펴보시고 두 번째로 보실 것들은 국내 심리학과 현황이라고 돼 있는데요. 이 부분은 조금 예전에 올려져 있는 그 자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지는 않고요. 저희가 볼 거는 심리학 관련 직업입니다. 아까 분야가 굉장히 여러 개 있었죠. 코칭, 그리고 측정 평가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심리 검사를 만들고 개발하는 그런 연구가 되겠죠. 그래서 다양한 분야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한편으로만 단편적으로 생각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대학교 4학년 1학기 때 그 과목으로 소비자 심리학이라는 과목을 들었었는데, 그때 굉장히 그 과목을 재밌게 공부를 했었고, 특별히 또 그 광고 분야의 광고 관련된 그 챕터를 제가 너무너무 잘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저희 수업을 진행하셨던 그 교수님이 저한테 자기가 있는 그 대학원으로 석사를 오면 자기가 추천서를 써주겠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4학년 이제 1학기? 1학기였나 2학기였나? 아마 거의 졸업반에 가까운 시점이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이제 그 진로를 정하기에는 늦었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그분에게 제의를 거절을 했었는데, 사실 살면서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은 그 부분이에요. 광고 쪽으로 조금 더 공부해서 소비자 심리학 쪽으로 공부를 해서 그쪽으로 공부를 좀 더 PR, 마케팅, 홍보 쪽으로 더 했어도 저는 좋았을 것 같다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심리학과를 들어가셔서 여기 나와 있는 다양한 분야에 대한 수업들을 들으시면서 특별히 더 흥미가 가고 재밌는 수업들, 또 재밌는 분야들을 발견하면 그쪽에 대해서 좀 더 직업을 탐색하고 알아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 나오면 이렇게 재미있게 웹툰으로 그려서 그 분야에 대한 또 질병, 직업 관련된 정보들을 이렇게 재미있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게 또 접하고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자, 그래서 임상에 관련된 부분들 이렇게 자세하게 써주고 있고요. 누가 썼는지, 만든 이들에 대한 정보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하나하나 지금 모든 분야를 다 볼 수는 없고요. 상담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친절하게 이렇게 잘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하나만 들어가 볼까요? 산업 및 조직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산업 및 조직도 이렇게 친절하게 너무나 재밌게 글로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분야에 있는 분야가 무엇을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네, 이렇게 자세하게 친절하게 아주 쉬운 언어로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분과에 대한 분야에 대한 정보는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하나 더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부분은 현장 인터뷰라고 있습니다. 네, 현장 인터뷰라고 해서 각 분야의 심리학과 출신들이 활동하고 있는 여러 가지 분야의 현장 근무를 하시는 분들의 인터뷰를 이렇게 올려놨어요. 그래서 사회산업 전공하신 분들은 이런 부분에 일을 하고 계신다. 또 이런 부분에 일을 하고 계시고 또 어떤 분은 이렇게 하고 계신다라는 각 분야의 어떤 이제 전문가들, 네, 현장 근무자들을 대상으로 인터뷰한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네. 백지연 스피치 코리아 대표 백지연이라고 되는데 여러분 아시죠? 아나운서 백지연입니다. 이분도 연세대 심리학과 출신인 거 다 알고 계시죠? 네, 이렇게 각각의 심리학과 출신들이 어떤 분야에서 어떻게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굉장히 잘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몇 개만 좀 또 같이 좀 볼게요. 예, 발달심리 공부한 사람들은 어떻게 어떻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라고, 인지심리학 공부하신 분들은 어떻게 어떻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야를 하고 있습니다라는 부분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네, 자, 그러면 우리가 들어가서 하나를 조금 더 자세하게 볼까요? 네, 롤링이 좀 오래되고 있으니까 자, 뭘 하나 볼까요?
네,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저 홈페이지가 조금 뭔가 에러가 난 것 같습니다. 오래 걸리는 것 같으네요. 네, 저희가 하나 들어가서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해볼게요. 뭘 들어가 볼까요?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자, 기업체 상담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해당 업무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고요. 업무 현황이 어떤 거다. 그리고 필요한 역량들은 어떤 걸 갖춰야 된다. 그리고 직업으로 특성도 한번 살펴보고요. 보람과 어려운 점, 그리고 진로를 준비하기 위한 경로, 그리고 진로 준비 과정에 대한 조언, 그리고 심리학과 직업세계에 대한 분야 전망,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들이 나왔고요. 그 인터뷰를 해주신 분의 프로필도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이분은 심리학이고 임상을 전공하신 분이네요. 임상을 전공하셨고, 임상을 전공하시면서 병원 근무를 하시다가 기업체 상담사로 가시게 된 것 같습니다. 뭐 하나만 가장 간단히 볼까요? 네, 기업 내 상담센터에서 근무하고 있고, 임직원들의 개인 고충에 대한 심리상담을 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업무 현황이 뭐 이렇게 하고 있고요. 전화나 이메일, 사내 메신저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도 하고, 필요 역량은 대학원 진학 후 병원이나 상담센터 3년가량의 수련을 마친 후 자격을 취득하는 것이 기본이고요. 네, 사회성이 필요하다라고 했고, 업무 환경, 보람 이런 다음에 진로 경로를 한번 보겠습니다. 학부 졸업 이후에 바로 대학원을 진학했습니다. 예, 이분은 이제 바로 대학원을 진학하셨네요. 임상 전공을 하고 삼성 서울병원에서 레지던트 수련을 과정 거치시고 자격과정을 취득하신 후에 정신과 전문병원에 1년 정도 있다가 또 바로 박사과정을 들어갔습니다. 박사과정 밟고 부부상담 쪽으로 공부를 하시다가 부부상담센터에서 근무를 하시다가 정신건강 업무를 병행했고, 수료 후에 부부상담센터에서 조금 더 일하다가 기업으로 옮기셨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네, 이렇게 자기 어떤 진로 과정도 나와 있고요. 진로 준비 과정에 대한 조언도 이렇게 잘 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뭐 이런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습니다. 네, 도움이 되시겠죠? 그래서 꼭 그 심리학 직업 관련된 챕터에서 분야 소개와 현장 인터뷰를 같이 보시면서 다양한 분야에서 어떻게 진로를 이제 확장시켜 왔고 공부를 이제 진행해 와셨는지 이런 것들을 좀 읽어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그 분야에서 활발하게 일을 하시고 전문적인 자리나 위치에까지 올라가신 분들에 대한 인터뷰거든요. 굉장히 디테일하게 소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 번씩 보시면서 진로에 대한 개괄적인 고민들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취업정보라고 해서 구인이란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또 현재 근무하고 또 근무하고 있는 사람들의 역량이나 또 조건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한 또 정보도 보실 수가 있으세요. 뭐 임상심리사 뽑는다라든지 상담실 도박 문제 관리센터에서 직원 채용한다든지 뭐 연구원 어떻게 뽑는다든지 이런 등등등에 대한 얘기가 쭉 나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좀 자세한 정보들이 나와 있는 한국심리학회 진학비 취업 정보 사이트 좀 자세하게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알림마당에서 이렇게 외부 기관 공지 게시판에서 여러 가지 교육들이나 재밌는 그런 것들도 올려져 있고요. 정기 연차 학생 특별 심포지엄 이런 부분들은 아마 학회 회원들을 위한 정보들이기 때문에 중고등학생들한테는 크게 도움이 될 수, 지금 바로 당장 이거 학회의 어떤 수업들을 들을 수는 없지만, 아, 이런 것들이 진행되고 있구나라는 걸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고교생 심리학 교실은 하다가 지금 운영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예, 접수 기간이 아닙니다. 이렇게 뜨죠. 아마 이런 것들이 지금 활발하게 운영이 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한국심리학회 홈페이지 같이 돌아보면서 어떤 분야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나눠봤는데요. 여러분들 조금 더 심리학이나 심리학 분야 또는 이런 분야에 대한 취업 정보들을 얻을 수 있는 정보처에 대해서 조금 도움이 되셨다면, 네, 오늘 포스팅이 좀 뿌듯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하나하나 뭐 포스팅해서 설명을 드릴 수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디서 정보를 구하고 어디서 배울 수 있는지를 배울 수 있는 좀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뭐 전문가 범죄 피해 평가제도 교육과정 안내 뭐 등등 다양한 교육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심리학과를 들어가셔서 공부를 하셔도 충분한 시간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 심리 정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